공장이 기계음으로 분주합니다. 철저한 검수와 라벨 작업까지 자동차 부품인 모터 생산에 한창입니다. 지난해 자동차 부품의 대미 수출이 역대 최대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올해 미국의 품목 관세가 확대되면서 실적 악화가 전망됩니다. 지난달 한미 통상협상을 통해 자동차 부품 관세를 15%까지 낮췄지만 FTA로 무관세였던 기업들에겐 여전한 부담입니다. 정부는 민간 기업과 손잡고 자동차 부품 기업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먼저 현대차 기아와 하나은행이 무역보험기금에 400억 원 특별 출연을 결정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무역보험공사가 현대차 협력사에 6,300억 원 규모 우대보증 상품을 제공합니다. 상품을 통해 대출금리 최대 2%포인트 인하, 보증한도 우대 등의 혜택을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아울러 정부는 추가 대책을 예고했습니다. 김정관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은 미국과 협력을 확대해 시장 진출 기회를 넓히겠다고 밝혔습니다. 관세 애로 기업 대상으로는 세제자금 지원, 대체 시장 진출 등을 마련합니다. 한편 산업부는 현장 소통형 간담회를 이어가며 기업 맞춤형 지원책을 마련해 나갈 계획입니다.